안녕하세요, 초갬입니다. 오늘도 이슈 종목 그리고 제 관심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삼성전자 급등했다가 조정받는 느낌이네요. 포스코디엑스, 오, 빠진 거를 다시 회복해서 올려주는, 야, 정말 드라이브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에코프로, 네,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포스코홀딩스는 포스코가 올라가고 에코프로가 빠지는 느낌이네요. 에스피지가 오랜만에 또 올라와주는 모습이고요. 음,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올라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뉴로메카, 에스케이하이닉스 올라가려고 하는 차트인가? 그리고 에스비테크, 에스비비테크, 오늘 무슨 뉴스가 있었나요? 에스비비테크 로봇 관심주, 로봇 관련주고, 에스비비테크. 두산 로보틱스 코스피 상장 추진에 수혜를 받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라이트론, 음, 라이트론 올라졌고요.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삼부토건, 크라우드웍스, 대동, 대동, 대동 포스코 특수환경 임무 로봇 개발 엠오유 체결로 올랐네요. 오, 많이 올라졌고, 그 다음에 영풍제지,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처엠, 파두, 파두, 큐리옥스바이오, 에이치피에스피, 반도체주도 좀 꾸준히 상승해지는 느낌이고요. 네, 다음으로 제 관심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화약품, 어, 제가 그린 라인 안에서 지금 놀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서 또 조정 받다가 내려올 때마다 계속 매수할 거고요. 매수하고 급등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급등하면 조금 분할 매도하고 또 빠지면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직까지 흐름이 크게 문제 있는 건 없고 뭐 전 좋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빠지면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에프엠코리아, 이 친구 여기서 매도하고 빠졌다가 오늘 다시 올라주는 모습이고요. 오늘 왠지 오를 것 같아서 천오백 원까지 한번 갈 것 같아서 오늘 살짝 조금 매수해봤습니다. 같이 갈 때 같이 가고 싶어가지고 저도 함께 진입했습니다. 내일 여기서 로켓 발사 해주기를 바라고요. 또 괜히 또 번지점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극동유화, 극동유화 빠졌다가 잠시 다시 급등했다가 다시 조정받는 느낌 들고 있고요. 아직까지 크게 문제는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터로조, 인터로조도 조금 조정받는 느낌인데 여기서 여기까지 깨지 않고 이렇게 들어 올려주는 모습 보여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월덱스 크게 문제 없고요. 제가 제 매수가 있으니까 매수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트루윈, 트루윈도 단기 고점 찍고 내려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컬러레이, 어, 천칠백 원 목표로 잡고 지금 보고 있긴 한데 단기적으로 흐름은 꽤나 좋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래도 뭐 여기까지는 문제 없어 보이니까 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올려주는 모습 있으면 그때 같이 매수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오팜, 네오팜도 어, 올라갈지 내려갈지 약간 고민하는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 흐름이 아직 좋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혹시 내일 양봉 요렇게 나와주면은 같이 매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수앱지스, 어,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좀 빠져주는 모습인데요.
컴퓨터가 잠깐 멈춰가지고 이수앱지스 단기적으로 좀 많이 빠져주는 모습이고, 어, 다시 올라가려면 칠천이백오십 원은 좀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평양물산, 어, 아까랑 차트가 비슷한 것 같고, 어, 이 친구는 구백 원 여기까지는 빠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여기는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라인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고 케이아이엔엑스, 이 친구 오늘 좀 많이 빠졌다가 다시 반절은 지켜주는 모습이고, 어, 저는 여기서 뭔가 들어 올리는 여는 힘이 있었다라고 좀 보여지기 때문에 흐름 좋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씩 올려주는 모습 하면 같이 매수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비아. 가비아는 오늘 번지점프 되었네요. 번지점프까지는 아니어도 좀 빠지는 모습이고요. 흐름 여기까지는 지켜주는 모습이어야 될 것 같고, 여기서 조정 받다가 다시 올려주는 모습일 때 같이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B테크놀러지. 어, 전체적으로 보니까 장이 조금 빠지는 느낌이 드네요. 어, 지금 전체적으로 빠지는 느낌이 확실히 들었고, 어, 조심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호에이엘. 어, 일단 지금 미장 시작했는데요. 미장 한번 보고 다시 읽겠습니다. 아, 오늘 휴장이구나. 어, 휴장이고요. 대호에이엘. 대호에이엘 솔직히 말해서 좀 여기 번지점프대 다이빙 하러, 하려고 떨어질 것 같다고도 생각했는데 여기까지 뺐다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까지 뺐다가 오늘 들어 올리는 모습에 여기서 일부 다시 매수를 해봤습니다. 내일 좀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대 급등 나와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렇게 좀 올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세력형님. 그리고 티사이언티픽, 아, 요 친구 흐름이 진짜 좋다고 봤는데 갑자기 또 오늘 확실히 장이 안 좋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이거까지도 쭉 뺐다가 살짝 들어 올리긴 했는데, 어, 여기를 꼭 지켜줘야 될 것 같고, 여기서 양봉으로 돌려주는 모습 보여주기를 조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코스맥스엔비티, 어, 흐름 나쁘지 않고, 어, 얼마나 더 올려가려고 하는지 팔천 원까지 제가 목표는 했으니까 가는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엔케이, 엔케이 단기적으로 흐름 좀 내려오는 모습, 모습이고, 요 부분에서 지켜줘야 될 것 같고, 크게는 여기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 빠졌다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도 왠지 빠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일단은 여기까지 요것도 라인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거는 지우고, 음, 다음으로 엠케이전자. 엠케이전자도 올랐다가 쭉 빼주는 모습. 네. 요 가두리에서 다시 내려오면 매수하고 다시 올려주면 매도하고, 그리고 길게는 만 팔천 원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아이엘, 제가 요거 지금 여기서 물려 있거든요. 오늘도 또 떡락하길래 아 진짜 어떡하나 굉장히 가슴을 졸였는데, 여기 조금 빠질 때 매수를 조금 더 했습니다. 여기 조금 올려주면 손실을 줄여갖고 본전은 못 가더라도 한 요 부분 마이너스 한 삼, 사 퍼센트에서 손절을 치려고 조금 보고 있는데요. 내일 좀 형들 올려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에프엔에스테크, 이 친구 박스권 돌파하고 지금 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혹시 양봉 하나 뜨게 되면은 또 같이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올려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만 천 원까지. 여기 양봉 혹시 뜨면은 같이 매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로이천. 프로이천도 지금 급등, 급등 나오기 전은 전이라고 봐서 오늘 조금 매수해 봤습니다. 아주 조금 매수했고요. 어, 내일 혹시 다이빙 때는 아니겠죠? 다이빙 때는 아니라고 좀 믿고 싶고요. 혹시 또 양봉 나오면 요렇게 요 정도 양봉 나오면 또 같이 분할 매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했던 노랑풍선도 오늘 흐름이 좀 안 좋게 끝났고요. 여기까지 빠졌다가 다시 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빠졌다가 다시 올릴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국공항도 마찬가지로 빠졌다가 다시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루다, 이 친구도 오늘 확실히 장이 안 좋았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빠졌다가 다시 올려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서 조정 받을 때 이거는 또 씨 뿌리듯이 여기서 매수 한번 해봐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매수하고 올라갈 때 매도하고 다시 조정 받을 때 매수했다가 만 천오백 원까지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 짜보겠고요. 그리고 중장기로 보고 있는 코덱스 바이오, 네, 팔천 원 부근 지켜주는 모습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